어떤 의사들도 쉽게 말해주지 않는 유방암의 숨겨진 진실, 오늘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환자 중 한 분은 단순히 유방 통증만 느꼈는데 나중에는 사기 유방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또 다른 분은 BRCA 유전자 검사 하나로 생명을 구했죠. 유방에 통증이 있다고, 유두에서 분비물이 나온다고 모두 암일까요? 아니면 안전할까요? 안젤리나 졸리는 왜 건강한 유방을 절제했을까요? 의사들도 두려워하는 triple negative 유방암은 무엇일까요? 이 5분이 당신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유방암은 전 세계적으로 여성에게 가장 흔한 암 중 하나입니다. 한국에서는 매년 약 2만 명 이상의 새로운 환자가 발생하고 있어요. 하지만 조기 발견과 치료 기술의 발전으로 조기에 발견된 유방암의 생존율은 90%를 넘어섭니다. 이것이 바로 조기 검진이 필수인 이유입니다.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에 노출된 기간이 길수록 유방암 위험이 높아집니다. 초경이 빠르거나 폐경이 늦은 경우, 출산과 모유수유 경험이 없는 경우에 위험이 증가해요. 특히 주목해야 할 위험 요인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1. 가족력으로 직계 가족 중 유방암 병력이 있는 경우. 2. BRCA1, BRCA2 유전자 돌연변이로 안젤리나 졸리의 사례처럼 유방암 위험을 87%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3. 흡연, 음주, 비만도 유방암을 증가시키는 원인입니다. 안젤리나 졸리의 경우 어머니는 56세의 난소암으로, 이모는 61세의 유방암으로 돌아가셨으며 외할머니도 유방암으로 사망했습니다. 이런 가족력 때문에 유전자 검사를 결정했고 BRCA1 돌연변이를 발견했죠. BRCA1 돌연변이는 일반인보다 유방암 위험을 5배, 난소암 위험을 30배까지 높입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야 할 유방암의 증상들입니다. 1. 유방의 멍울 가장 흔한 증상으로 전체의 70%를 차지합니다. 2. 유두분비물 대부분은 양성이지만 피가 섞인 분비물이라면 검진이 필요합니다. 3. 피부 변화 함몰, 오렌지 껍질처럼 변하는 피부, 붉어짐. 4. 유두 함몰이나 모양 변화. 5. 겨드랑이 멍울. 의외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유방통은 대부분 암과 관련이 없습니다. 단순 통증만으로는 유방암을 의심하기보다 멍울이나 피부 변화 등 다른 증상들을 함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방암 조기 발견을 위한 세 가지 주요 검진 방법이 있습니다. 1. 자가검진으로 생리 후 7에서 10일 사이에 거울 앞에서 유방 모양을 확인하고 누워서 세 손가락으로 원을 그리듯 만져보세요. 이상한 감촉이나 변화가 느껴진다면 바로 전문의를 찾아가세요. 2. 의사나 간호사가 유방을 직접 검진합니다. 30세 이상이라면 1-3년에 한 번씩 받는 것이 좋습니다. 3.
유방 촬영술 맘모그램은 40세 이상이라면 2년마다 정기적으로 받는 것이 권장됩니다. 가족력이 있다면 더 일찍 시작해야 합니다. BRCA 유전자 보유자라면 25세부터 6개월마다 유방 MRI와 초음파 검사를 받는 것이 권장됩니다. 유방암은 여러 유형으로 나뉘는데 특히 triple negative 유방암은 의사들도 치료가 어렵다고 보는 유형입니다. 이 유형은 전체 유방암의 약 15에서 20%를 차지하며 세 가지 수용체가 모두 음성입니다. 1. 에스트로겐 수용체 음성. 2. 프로게스테론 수용체 음성. 3. HER2 단백질 과발현 음성. 이러한 특성 때문에 호르몬 치료나 표적 치료가 효과적이지 않아 주로 항암 치료에 의존합니다. Triple negative는 1. 더 공격적으로 성장하고 전이 속도가 빠릅니다. 2. 5년 생존율이 다른 유형보다 약 10에서 15% 낮은 65에서 75% 수준이며 3. 진단 후 첫 3에서 5년 내 재발 위험이 특히 높습니다. 4. 젊은 여성에게 더 흔하고 5. BRCA1 유전자 변이와 연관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면역요법, PARP 억제제와 같은 새로운 치료법이 계속 개발되고 있어 희망적입니다. 유방암 치료는 암의 모양과 환자의 상태에 따라 달라집니다. 1. 수술은 종양을 제거하는 가장 확실한 치료입니다. BCS는 작은 절개를 통해 종양만 제거하는 수술로 치료 후 자가 유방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주로 조기에 발견되는 경우 BCS를 시행합니다. TM은 유방 전절제술로 병기가 진행된 환자에서 진행하게 됩니다. 요즘은 유방 보존 수술을 동시에 진행하여 수술 후 환자의 삶의 질을 고려한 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2. 방사선 치료는 고에너지 방사선을 사용하여 암세포 파괴 및 재발 전이를 막고자 치료합니다. 최근에는 치료기술의 발전으로 약 10회 정도 치료를 시행합니다. 3. 항암화학요법 역시 암세포 성장을 막고 재발 및 전이를 막고자 합니다. 4. 그 외 호르몬 치료 및 표적 치료 등 환자 개인에 맞춘 치료 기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안젤리나 졸리처럼 BRCA 유전자 보유자인 경우 예방적 수술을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그녀는 예방적 양측 유방 절제술을 통해 유방암 위험을 5% 이하로 낮췄고 후에 난소와 나팔관도 제거했습니다. 유방암 위험을 줄이기 위한 생활 습관은 다음과 같습니다. 1. 금연. 2. 규칙적인 운동. 3. 건강한 체중 유지. 4. 적절한 음주량 가능하면 금주해주세요. 5. 균형 잡힌 식단, 과일, 채소, 통곡물 위주 식습관. 6. 가능하다면 모유 수유가 좋습니다. BRCA 유전자 보유자라면 반드시 알아두세요. 1. 정기적인 검진 25세부터 6개월마다 유방 MRI와 초음파 검사. 2. 생활습관 관리, 건강한 식습관, 금연, 적정 체중 유지. 3. 예방적 약물치료 고려. 4. 필요시 예방적 수술 논의. 지금까지 본 정보가 당신의 가족에게도 필요하지 않을까요? 이 영상을 공유하는 순간 당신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채널에서만 공개하는 의학적 진실을 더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단 1분의 자가검진이 당신의 인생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건강은 우리 모두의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생명을 살리는 건강 정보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